마태복음 14장 우리 한 목소리를 합독하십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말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춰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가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여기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이 그 하시는 능력을 듣고 세례 요한이라 분명히 자기가 그를 죽였는데 그가 예수 안에서 역사한다고 이렇게 믿었습니다. 이렇게 왕이라도 참 미신적이고 어리석은 일을 하죠. 그 자기 동생의 아내를 취해서 그것에 대해서 책망을 세례 요한이 하니까 그를 옥에 가두어서 죽이려고 하다가 그가 선지자라고 사람들이 믿으니까 못 죽였다가 그 헛된 이런 맹세를 또 그 여아에게 함으로 그가 어머니의 지시를 받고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참 그 어머니와 그 딸이죠. 이 사람들의 최후가 좋지가 않습니다. 헤롯도 최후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 사도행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예수님이 그 요한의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그가 이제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거기서 그 산기도를 하셨어요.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셨는데 그 제자들은 이제 다시 건너편으로 가라고 이제 했고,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제자들에게 가셨습니다. 이 밤 사경은 그 밤이 저녁이 6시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새벽까지 가는데 이것을 4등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묶음씩 3시간씩 이렇게 해서 따져보면은 밤 사경이라는 것은 새벽 3시에서 6시 사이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겠죠. 이 시간에 그 거친 그 갈릴리 바다 거기를 걸어오시는 거예요. 참 걸어오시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두려워가지고 떠니까 베드로한테 오라고 이제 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만약 주시거든 나를 오게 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을 하시니까 예수님께서 오라고 걸어갔어요. 베드로가 걸어간 거는 자기 믿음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걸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 말씀을 붙잡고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물결을 보고 바람을 보니까요, 두려운 마음이 오면서 그가 물에 빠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즉시 그를 붙잡고 이제 잡아당겨서 살려줬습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잘 하다가 우리의 삶이 그런 것 같아요. 말씀에 의지해서 시작을 했다가 그 환경을 바라보니까 두려움이 오고, 두려움이 오니까 의심이 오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우리 믿음이 망하는 그 순간입니다. 잘 시작은 좋았는데 끝이 안 좋은 거. 믿음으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끝나는 거. 영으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끝나는 거예요. 열심히 잘 믿다가 환난과 역경이 오면은 그냥 믿음을 저버리고 끝까지 믿는 게 믿음인데, 처음은 잘 믿었는데 나중에 믿질 않는 거예요. 오히려 차라리 처음에는 의심을 하다가 점점 믿음이 강해지는, 차라리 그게 더 낫지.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믿음을 잃어버리면은 그것이 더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 아침에도 붙들고 나갈 때 정말 우리의 믿음이, 시작한 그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져서 흔들리지 않도록 이 마지막 때에 환난은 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 믿음의 그 시험과 역경은 꼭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말씀을 붙들고, 붙들 게 다른 게 없어요. 말씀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 베드로가 이 건널 배에서 내려서 물 위로 걸을 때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의 음성, 주님의 레마, 살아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걸었으니까 나도 걷겠다 하고 그 바다에서 물 위로 내려가면은 그냥 즉사합니다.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 저 사람에게 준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게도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기다릴 줄 알고 그 말씀을 바라고, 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누구누구 믿음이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 믿음 가지고는 살 수가 없어요. 내게 주시는 말씀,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우리 부모에게, 우리 목사에게, 우리 누구에게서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 내가 걸어갈 수 있는 그 믿음의 말씀, 그것이 무엇인가? 오늘 아침에도 그 말씀 하나님께 구하시고 내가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그 말씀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 위에 서서 말씀 위에 걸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오라 하실 때 걸어갈 수 있는 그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맹세하지 않고 이 입술을 조심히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